안녕하세요 여러분, 파이스토리입니다. 한동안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와이프 차 사고가 있었습니다. 큰 사고는 아니었는데 경-, 어, 이것저것 paperwork랑 개인적인 일 챙기면서 영상을 제작하지 못했습니다. 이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어, 사실 예전과 다르게 여러분들도 파이에 대한 지식이 높아지고 파이에 대한 확신이 생기면서 구글링도 하시고 정보를 찾고 계십니다. 이런 점에서 보다 양질의 정보를 기대하시고 있으셔서 저 개인적으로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부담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어떤 특정인에게 정보를 의존하지 않고 이제 모두가 참여하는 모습이 저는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서론이 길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길지 않습니다. 편하게 업데이트된 소식을 듣는다 생각하시고 영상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뉴스는 바로 파이네트워크 팀의 새로운 멤버들이 속속 들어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mainnet 출시를 앞두고 코어팀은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고 보다 많은 인재들이 필요함에 따라 새로운 멤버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조사한 바로는 네 명의 새로운 멤버가 이 코어팀에 합류를 했는데, 그래서 첫 번째 멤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크리스티나 판입니다. Full stack developer를 맡고 있고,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 June이니까 유월달입니다. 유월달에 합류를 해서 지금 사 개월째입니다. 출신 대학은 어, 워싱턴 University인데 아마도 워싱턴 University면은 이학경 씨와 같은 동문인 걸로 파악되는데 뭐 연결고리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새로운, 음, developer가 참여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제가 그리고 멤버를 소개하면서 경력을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어, 어떤 친구들인지, 그리고 파이네트워크 팀에서 어떤 직책을 맡고 그리고 어떻게 일을 해 나갈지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 경력을 소개하는 거지, 이 사람의 뭐 자질이 된다 안 된다 이거는 뭐 제가 평가할 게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친구를 보면 존 지브크, 이 친구도 full stack developer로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삼월 달부터 시작했네요. 그래서, 어, 풀타임으로 일을 하고 있고 full stack engineer로 되어 있습니다. 역시 mainnet을 앞두고 이 developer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더 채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친구는 팅팅왕이라는 친구입니다. 친구 역시 full stack software engineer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역시 삼월달, 그러니까 칠 개월 차네요. 그래서 풀타임으로 지금 들어와 있고 캘리포니아 University 출신인 걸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친구입니다. 아, 이 친구는 제가 며칠 전에 제 커뮤니티에 올렸던 친구인데 여러분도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수알로 포델이라는 친구인데 버클리 로스쿨 출신입니다. 제가 언급했듯이 여기 파이네트워크에서 풀타임으로 어, 디렉터이면서 Community Success and Partnership을 맡고 있는데 지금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이 개월 차입니다. 파이네트워크가 점점 커지면서 이 법률적인 문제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 그리고 커뮤니티랑 그 다음에 파트너십 관련해서 법률을 맡아서 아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외부적으로는 이렇게 공개적으로 드러난 게 없지만, 발표된 게 없지만 이 팀 내에서 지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고 우리가 느끼는 것보다 어, 차근차근 준비되는 게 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매번 느끼는 거지만 니콜라스는 즉흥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굉장히 철저하게 준비되고 자기만의 철학과 아젠다를 가진 사람입니다. 이제 십이월 mainnet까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는 코인 하나하나가 소중한 시기가 됐고, 분명한 거는 이 코인, 앞으로 보유하시는 코인이 큰 가치를 가질 거라는 거는 모두가 동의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꼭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